에디야,
우와, 살려줘!
어?
어?
야우, 고기 맛있겠다.
얘들아, 나 좀 꺼내줘.
캬캬캬캬캬.
어, 어떻게 된 거야? 어, 너희들이랑 놀려고 수수께끼 로봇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이상해졌어.
흐흐흐.
어? 누, 누구야? 나는 수수께끼를 내는 로봇 퀴즈 몬스터다.
퀴즈 몬스터?
내 수수께끼를 맞추지 못하면 악어 감옥에 가둬버린다. 에디는 문제를 하나도 못 맞춰서 저렇게 된 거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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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피해. 내가 내는 수수께끼를 맞추면 에디를 풀어주마. 좋아, 문제를 빨리 내. 만약 못 맞춘다면 전부 다 악어밥으로 줘버리겠다. 하하하하! 뭐, 우리까지?
어, 그런 말은 없었잖아.
어, 냠냠, 냠냠, 맛있겠다. 냠냠냠냠.